안녕하세요. 시간을 아껴드리는 할인 브리핑 코코덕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올해 고생하셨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 주까지 P&G 상품들 할인 진행됩니다. 팬틴, 헤드앤숄더, 페브리즈, 브라운 면도기들이 입구에 나와 있고요. 할인 때 챙기시는 헤비듀티 이번 주까지 할인이니 챙기세요. 언스타퍼블 향기 부스터도 이번 주까지 할인합니다. 가고 있던 자리에 이제 설 선물 세트가 들어왔습니다. 나와 있는 선물 세트 보고 가실게요. 프로폴리스 캔디와 스프레이 함께 있는 기프트 세트 나와 있습니다. 센트룸 실버 우먼과 맨이 할인하며 선물 세트 사이에 껴있고요. 비빌의 콜라겐 가루형과 젤리 선물 세트 할인하면서 나와 있고요. 락토핏 당케어 새콤달콤해서 그냥 먹기 괜찮더라고요. 침향환 선물 세트가 12일까지 할인이고요. 명절에 나오는 호관절 진이 나와 있습니다. 홍삼 파우치와 진액 함께 있는 다보록 상품 할인하고 있고요. 홍삼 캡슐 현 세트도 할인합니다. 요건 홍삼 진액 120g 2병 들은 상품이에요. 이건 가볍게 선물하기 좋은 상품입니다. 요건 종근당 건강제품으로 할인해서 14,000원이니까 인사용 제품이랄까요. 홍삼 진연 20포 들은 상품입니다. 하루 100ml 섭취해야 하니까 요거 두 병이면 15일 먹을 수 있네. 세노비스 밀크시슬도 나와 있습니다. 루테인 지아잔티 개별 포장 120개 들은 상품으로 선물용 나와 있고요. 마그마 스피드샷도 판매 중입니다. 국 육포 세트는 빼놓으면 아쉽죠. 비첸향 골드코인 오리지널 칠리 반반 들은 상품 포장 예쁘게 선물 세트 나와 있고요. 트레일 믹스 세트도 나와 있습니다. 새로 들어왔다 했던 돌리 오란다도 선물 세트 사이에 껴있고요. 최화정 언니 요 애사비 드시던데요. 광고인가? 꽃샘에서 제주 감귤, 청귤, 한라봉차 선물 세트 들어와 있습니다. 액상형 스틱 차인 것 같아요.
크리스탄 유기농 오르조 텀블러와 세트로 들어와 있고요. 보리차가 가루 형식으로 녹여 먹는 거더라고요. 스타벅스 스틱커피와 머그잔 세트 함께 판매 중입니다. 감태김 세트도 선물용으로 들어왔어요. 마마스 초이스 프리미엄 황태 세트, 황태포, 황태채, 황태 분말 들어있습니다. 바디나 화장품 선물 세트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향 다양한 핸드 솝 세트고요. 끌레드벨 골드 리프팅 스킨케어 세트도 들어왔습니다. 시크릿 숨 스킨로션도 들어왔으니 할인하면 사서 쓰세요. 센탈리안 마데카 더마 마스크팩 30장에 2만원이면 막 쓰는 용으로 사야겠죠. 꽃향 가득한 body care 세트, body wash, scrub wash, 바디로션 세트 상품입니다. 향이 궁금해서 사봐야 하나? 비욘드 딥 모이스처 body wash와 바디로션 세트 상품도 나와 있고요. 릴피저스 bath bomb은 올해도 나와 있네요. 클린노트 코튼향이래요. 샴푸, 트리트먼트, body wash 세트 상품입니다. 닥터 루티어 케라시스의 탈모 완화 샴푸고요. 탈모에 좋다는 맥주 효모 들은 제품입니다. 탈모 샴푸답지 않게 하트 패키지인 닥터 그루트도 나와 있습니다. 2080에서 시린니 클리닉 펌핑 치약이 나와 있고요. 히말라야 핑크솔트 선물 세트도 올해도 판매 중입니다. 캐스키드스니 원래 향이 여러가지 꽃향이 있는데 apple blossom 한 가지만 들어있는 상품으로 들어왔고요. 패키지도 예쁘고 향도 엄청 진하지 않은데 또 진한 느낌? 개인적으로는 선물로 요거 좋아요. 명가랑에서 참기름 세트도 나와 있고요. 홍삼 절편진도 할인하며 판매 중입니다. 명절 스팸 세트는 국룰이죠. 올리고당 함께 있는 제품이고요. 스팸 올리고당, 카놀라유, 맛술 들은 제품입니다. 명절 참치 세트도 국룰이죠. 안 들어오면 괜히 아쉬워요. 참치와 리챔 함께 들은 제품들 나와 있습니다. 잭 다니엘 테니시 위스키 1리터 상품도 나와 있고요. 명절 맞이해서 잔과 패키지로 된 상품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조니워커 블랙라벨도 잔과 패키지로 나와 있고요. 비번 위스키 우드포드 리저블도 나와 있습니다. 추석이랑 같은 패키지들 많이 나와 있어서 그때 거 꺼내놨나 싶기도 하죠. 글렌리벳 15년산도 나와 있습니다. 발렌타인도 10년, 15년, 17년, 21년 상품들 나와 있고요.
마스터스도 나와 있어요. 와인도 2개씩 포장된 선물 상품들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와인을 잘 몰라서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네. 잘 찍어왔으니 잘 보고 사러 가세요. 19일까지 현대카드 최대 3개월 무이자 할부로 세일페스타 진행하고 있습니다. TV, 냉장고, 김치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등 가정 구매 예정이셨던 분들 살짝 둘러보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성TV는 올레드와 UHD TV 모두 할인하고 있고요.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김치냉장고에는 김치통 같이 있는 거 아시죠? 가습기도 이번 주까지 할인인 상품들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챙기시고요. 요거는 가열식 가습기라 버튼을 똑 3개 눌러야 열려요. 내부가 완전 밥솥이죠. 위에 있는 수증기 판까지 분리해서 세척 가능한 상품입니다. 야외용 히터와 신일 리플렉터 히터가 할인 중이니 챙기시고요. 그리고 코스트코에서 10월부터 판매했던 야외용 등유난로 안전성 부적합으로 리콜 떴으니 확인하시고 리콜하세요. 여러분, 코스트코에 새로운 로봇 청소 이모님 들어왔습니다. 물걸레 빨아주는 디자인 예쁘게 나와서 눈여겨보던 상품 코스트코 전용 모델로 들어왔고요. 100만원 안 넘는 제품으로 사양 높게 나왔는데 여러분 덕분에 저 광고 받아서 한 달 먼저 써봤거든요. 다음 주에 리뷰 가져올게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손에 진동 엄청 올 줄 알았는데 전혀 안 와서 테스트해보고 살 뻔했잖아요. 테팔에서 수동 다지기 들어왔습니다. 이런 거 많잖아요. 잘 다져지더라고요. 수동은 소량만 하니까 쿠팡 5,000원짜리도 잘 돼요. 파이렉스 노티드 콜라보 상품 디자인 살짝 바뀌어서 나왔습니다. 저 예쁘다고 샀는데 베이킹 안 하니까 라면 물이나 맞추고 있어요. 근데 이거 나오고 한 번도 할인 안 들어간 거 아세요? 이거 써보니까 작아서 싱크대 좁은 분들도 사이즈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영롱하니 칼질 잘 될 것 같은 달퍼 양식기 세트 할인하고 있고요. 주방용 이동식 테이블 새로 들어왔습니다. 보조 주방에서 쓰면 또 예쁠 것 같죠? 보조 주방에 없네. 사진은 또 주방용이 아니네. 높이 90.7cm로 꽤 높은 편입니다. 요게 절반 사이즈인데 요렇게 확장이 되거든요. 할인합니다. 오랜만에 테팔 프라이팬 할인하죠. 내셔널 헤리티지에서 명화 찻잔 세트가 들어왔습니다. 요런 거는 나를 위해 하나 사놓으면 기분이 좋죠. 이거 얼마 전에 정리하길래 사놓고 잘 쓰고 있는데 다시 또 들어왔네요. 선물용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저번 주 할인 종료라던 박홍근 극세사 이불 다음 주까지 할인 연장되었고요.
썸니아 극세사 패드 극세사면으로 안 미끄러질 뿐 따로 미끄럼 방지 없는 제품 할인 들어갔습니다. 럭스나인 토퍼도 이번 주까지 할인 연장이고요. 담요들이 별 달려서 정리하는 중인 것 같아요. 호텔 그랜드 마이크로 밍크 담요 할인 들어갔습니다. 브리튼 러그 약간 유럽풍이라 예뻐서 살까 고민하고 있는데 할인하네요. 한일이랑 다른 느낌? 저 베개 사고 나니까 왜 자꾸 더 좋은 거 나오는 거죠? 실리에서 양모 50% 들어있는 양모 베개 새로 들어왔습니다. 세탁된대요. 아, 럭스나인 베개도 이번 주까지 할인해요. 요 의자도 할인 또 들어갔고요. 이제 큰 가구들 빠지고 작은 애들만 남았습니다. 딱 요 정도 남았달까요? 건조기 돌리면 망가지는 옷들 많아서 좀 부지런해지려고 빨래 건조기 알아보는데 무거워서 지금 망설이고 있어요. 카처 건습식 청소기는 마당 있는 분들 집에서 쓰세요. 이런데 보관한다고 넣어놓으면 또 1년 안 열어보는 게 문제죠. 불스원 할인하고요. 크리넥스 위생행주도 할인하고 있습니다. 마이비데 물티슈가 할인하고요. 이번 주 세제 할인은 P&G 행사로 진행 중인 상품들만 할인하고 있고요. 새롭게 들어간 할인하는 세제는 없습니다. 다우니 섬유유연제들 거의 다 할인하고 있고 주방세제 할인은 이번 주 없어요. 울샴푸 할인 하나 껴있네요. 일용품들과 청소용품들 새롭게 할인하는 상품들 안 보이고요. 이지엔 롤 형식의 종이호일과 F용 동그란 종이호일 두 가지 할인 중입니다. 이번 주는 반려동물 사료 할인 없는 편이고 소고기 육포 하나 할인하고 있습니다. 상봉점 팝업은 캐나다 산양유 body care 상품 카프리나가 나와 있고요. 이번 주 아비노 body wash 두 가지 모두 할인 들어갔습니다. 까마르그 스크럽 워시도 할인해요. 리스테린 떨어졌는데 이번엔 검가드를 써볼까요? 아떼에서 토너 쿠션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본품 1개, 리필 1개에 들은 제품으로 핑크 컬러 한 제품 들어와 있고요. 피부톤에 맞게 그린과 퍼플도 있던데 코스트코는 핑크만 들어와서 좀 아쉽죠. 도미나스 갈바닉 부스터가 미세전류와 탄력 마사지를 해주는 상품이 할인 들어갔습니다. 이번 주 존슨즈 로션 할인하고요. 세타필 크림 로션도 이번 주까지 할인입니다. 이번 주 추가로 아비노 라벤더가 할인 들어갔습니다. 바이오 생유산균 할인이고요. 애사비 구미도 할인 들어갔어요. 세노비스에서 아이들 구미 영양제 새로 들어왔고요. 오렌지 맛이래요. 아연들은 면역 영양제입니다.
글루타치온은 어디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광고 잘해서 너무 익숙해요. 복지 않은 커피콩에서 나온 성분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데 시음했더니 아메리카노 맛이 나요. 가격만 더 괜찮으면 커피 대신 먹겠는데요. 카무트 효소로 이것도 소화 돕고 다이어트 돕는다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거 할인 잘 안 하는데 새해 맞이 할인 들어갔네요. 프로폴리스 요사탕은 무슨 일인지 1인 한 봉지 구매 제한 걸렸어요. 사탕 맛있어요. 거기서 나온 프로폴리스 포르테 할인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요거 살짝 데펴서 한 포씩 먹으면 저는 좋더라고요. 슬로기 브라탑과 게스 주니어 브라탑 할인하고 있고요. 리바이스 허리띠 할인 들어갔습니다. 휠라 키즈 슬립온 새로 들어왔고요. 애들 사줘서 작년 봄 잘 신었는데 올봄 할인 기다려요. 스케쳐스 여성 운동화 할인해서 사이즈 많이 빠졌고요. 남성 슬립온도 사이즈 거의 다 빠졌어요. 스케쳐스 여성 운동화 새로 들어왔습니다. 230에서 250 사이즈 있습니다. 여성 털부츠도 할인 들어갔어요. 신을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죠. 휠라 성인 코트화도 할인하고 있습니다. 올해 한강 꽁꽁 안 얼었죠. 스키장 가실 분들 아이들 스키 바지 할인 들어갔고요. 아이들 세트 스키 자켓도 할인 들어갔어요. 알로보 기모 상하복 입히고 있는데 기모 안 들은 상하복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지프 성인용은 등판에 그림이 너무 크던데 왜 아이들 건 그림이 없어요? 이거 큰 사이즈 사 입어야겠네. 아동용 기모 없는 제품 새로 들어왔습니다. 기모 의류는 거의 다 별 붙고 70 붙어서 지점 할인하고 있으니 시간 있으면 구경 나오세요. 남성분들 슈페리어 겨울 골프 바지 할인 들어갔습니다. 여성 아이더 카고 조거도 할인하고요. 바인 알파카 울니트도 할인합니다. 이번 주 크리넥스 키친타월 할인하고요. 크리넥스 수프림 소프트와 데코 소프트 상품 할인 중입니다. 소프트터치 미용 티슈까지 할인 들어갔네요. 불닭볶음면 매운 분들 위해 까르보 불닭도 들어왔고요. 짜파게티 할인, 신라면 작은 컵 할인, 신라면 건면과 안성탕면이 할인하고요. 이거 갈아 만든 배 생각하시면 단맛이 없는 편이에요. ABC 착즙 주스 할인합니다.
탄산 할인은 엄청 많지는 않아요. 이거 한 팩에 24,000원 정도 포장되어 있고 다리 4개 있어요. 이번 주 소고기 할인은 없고요. 갈비 선물 세트 들어왔습니다. 같은 거 2.5kg 두 팩씩 들어있는데 찜 하나 LA 갈비 하나 이렇게 있으면 좋겠죠. 한우 냉동 꼬리 반골 세트도 선물용으로 들어왔습니다. 명절 되면 들어오는 호주산 찜갈비와 LA 갈비 모두 들어와 있고요. 호주산보다 미국산이 더 비싸요. 한우는 요렇게 40만원 정도 선물 세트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대갈비도 있어요. 먹을 거 없을 땐 부채살 스테이크가 가격 괜찮고요. 갈비살 사다가 뼈 없는 갈비탕 푹 끓여 드세요. 살치살은 그램당 3,000원 미치면 가격 괜찮아요. 이번 주 삼겹살 가격은 좀 오르고 있습니다. 100g에 2,379원이고요. 목살은 2,249원입니다. 참굴비 한 두름 20마리도 판매 중이고요. 민어굴비 6마리, 조기굴비 10마리, 제주 은갈치 4마리 선물 세트 들어와 있습니다. 이번 주 생물 가리비 할인이고요. 명절 전부치는 준비물인 동태살, 새우 흰다리살, 홍메기살도 나와 있습니다. 소라무침이 할인하고요. 명태 초무침도 할인입니다. 데친문어 1.3kg 전후로 54,000원 정도 포장되어 있고요. MB사가 할인하는데 계속 실패해서 그만 먹을래요. 씨 없는 청포도 할인하고요. 이번 주 딸기는 22,000원으로 올라왔고요. 마들렌 할인, 메이플 호두 타르트 할인, 고다 치즈브레드 할인이고요. 딸기 타르트 여전히 판매 중입니다. 맨 위에 초코 코팅이래요. 밥맛 나는 크림 듬뿍에 공주밤 하나 올려 있고요. 로투스 쿠키 같은 거 중간에 깔려 있나봐요. 한 팩씩만 팔면 좋겠죠. 이번 주까지 포르투갈 타르트 할인이고요. 컬러 크라상 할인합니다. 저희 애들은 왜 유부초밥을 싫어할까요? 샌드위치 햄이 할인하고요. 크레미아 더킹크랩스 모두 할인 중인데 가격표 어디 갔지? 사모어묵 오뎅 한 그릇 할인하고요. 이번 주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모두 할인합니다. 오랜만에 크리스피 샌드위치까지 할인해요. 비비고 총각김치 또 할인하네요. 보리쫄면 할인하고요. 햄스빌 베이컨 할인, 도이치 비엔나 제 입엔 좀 짜요. CJ 얼큰우동 할인, 미정당 가래떡볶이도 할인합니다. 오랜만에 저지방 그릭 요거트가 할인하고요. 이번 주는 알로에 요거트와 불가리스 더블 모두 할인하고 있습니다.
프로틴이 14.3g이나 들은 프로틴 요거트 할인이고요. 야채 싫어하는 저희 애들은 애슐리 치즈피자가 맛있대요. 고메 크리스피 핫도그 할인, 모짜렐라 반 들은 명랑 핫도그 할인하고요. 고메 함박스테이크는 6개 들어있고요. 요즘 바지락 칼국수 텅텅 비더니 오늘은 채워져 있네요. 일본식 카레집 코코이찌방야 카레우동 새로 들어왔습니다. 이건 제가 사 먹어볼게요. 중화짬뽕도 이번 주 할인해요. 상봉점은 이번 주까지 소바바 양념 팝업도 하고 있고요. 요즘 통새우 완탕도 할인 자주 하죠. 통새우 만두 김치 버전도 나오면 맛있겠죠. 이번 주 한섬 김치 왕교자 모두 할인 중입니다. 전 잘 버텨서 드디어 치킨 너겟을 사왔고요. 이번 주 웬일로 추러스가 시식을 하대요. 명절 전부칠 때 쓸 옥수수유 한 통 할인하고요. 오타비오 포도씨유 1리터 4개들이 선물 세트 나왔습니다. 하인즈 마요네즈가 할인. 이건 그냥 양파튀김 같아서 계속 주워 먹을 것 같고요. 양심상 샐러드에 뿌려야 하나. 이번 주는 매번 쫙 깔리던 시리얼류 할인이 별로 없네요. 멸균 우유는 연세 소자루유가 할인하고요. 21포들은 타먹는 영양건강식 할인합니다. 이건 복숭아 아이스티라는데 안 먹어봤어요. 커피빈 얼그레이 바닐라 라떼는 커피 안 들고 홍차 들어서 고카페인이고요. 이롬 약콩두유는 덜 달고 고소해서 전 좋아요. 자몽 오렌지청 이번 주 할인하고요. 저당 자허블도 이번 주 할인합니다. 할인 안 하면 먹고 싶은 페레로로쉐 오랜만에 할인하고요. 또 새로운 쿠키 들어왔습니다. 원래 더 여러 개 넣어서 판매하던 쿠키 세트인데 4가지 모은 쿠키로 패키지 바꿔서 나왔고요. 길리안 하트초코가 할인하고요. 일본산 초코송이 과자 6팩 들은 상품 새로 들어왔습니다. 60개 과자 개별 포장되어 있고요. 프랑스 건가 했더니 대만 거예요. 크리스마스 시즌으로 나오는 초코 트러플은 겨울 가기 전에 할인 중이고요. 크리스피 과자의 초코 바른 맛 딱 지금 나오는 크레이프 과자입니다. 카라멜 팝콘 클래식 할인하고요. 치즈 100%로 전자레인지 돌림맛 난다는 치즈 스낵 할인 들어갔습니다. 썬칩 할인하니 텅텅 비고 있고요. 할리페뇨 페퍼 새로 들어왔습니다. 꽤 양 많은 편인데 물컹하다는 후기도 많던데요. 멕시코 제품입니다. 이번 주는 고추참치, 동원참치, 스팸도 할인하고요. 비프카레는 부드러워서 간단히 먹기 좋아요. 김치볶음밥 누룽지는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서 저는 패스. 바삭칩 고민하다가 드디어 사 먹었는데 생각했던 맛이 아니네. 비비고 미역국을 비롯해서 즉석 국류도 이번 주 할인하고 있고요. 진천쌀 햇반이 할인하고요. 코코에서만 만나는 이천쌀밥 이번 주 할인율 좋습니다. 양조간장 할인이고요. 해찬들 고기쌈장, 된장, 고추장 모두 할인 들어갔습니다.
감자전 믹스 할인, 한 통 사는 거 아직도 잘 참고 있는 겨울 패키지 루텔라 할인하고요. 허브 스모크 개별 포장된 닭가슴살 할인합니다. 이번 주 존슨빌 체다치즈 콕콕 박힌 소시지 할인이고요. 궁에서 안동식 빨간 국밥이 나왔습니다. 800g 2팩 들어있는 상품이에요. 이번 주 치즈 할인 없는 와중에 산양유 치즈 3가지들은 스프레 더블 치즈 할인이고요. 이번 주 쌀은 한아름쌀이 할인합니다. 건나물류는 무말랭이, 취나물, 유채나물, 곤드레, 표고채, 목이버섯 등이 판매하고 있고요. 양파 4kg 한망 할인, 설 앞두고 백세주 4병 들은 세트 상품 들어왔습니다. 예담 차례주도 2병 세트 들어왔어요. 잔 2개 들은 연태고량주 패키지도 있고요. 서머스비 애플 8캔 세트도 할인합니다. 캐나다 드라이 진저에일 할인하고요. 이번 주 할인하는 와인들도 있어요. 벌써 2024년이 끝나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감사드렸고 새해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실 거예요.